남스파 재훈이 나오죠. 노스, 아까 노스탠딩 팔십 퍼센트 빠졌잖아, 씨브랄. 한 콤에 바로 레이지 발동됐어. <laughs> 오케이, 정재훈 좋아요. 오케이. 아, 뭐, 뭐 때렸다고 스톡이 나냐? 아닙니다. 어, 야무졌어. 좋아, 정재훈. 소환사 나오는데 감 잡았나? 아, 근데 추섬이어서 뭐 한 게 없는데 소환물이, 어, 벌써 피가, 와, 그냥, 오케이. 나이스. 잘 살렸어. 안 돼. 지금, 지금 들어가야 되는데 소환물 나오기 전에. 오케이. 빨리빨리 가야 돼. 좋았어. 태클 좋아. 어, 산도르 새끼. 어, 산도르 있으니까, 씨발. 안 다는데, 얘들아? 오케이. 어, 소환사 잘 잡네. 어, 잘했다, 잘했다, 잘했다. 여, 김영준 나오죠, 인파이터. 야, 재훈이 좋은데? 자, 오브젝트 서로 부숴주고. Haste 두고 약간의 심리전이 있는데 잘 빠졌어요. 여기서 스킬이 지금 질풍각이 없어서 Y축이 좀 약간, 오! 생크바이 센스 좋아. 잘 빠졌어. 그리고 헤이 먹고 나이스 좋아.
이제 퀵스가 없을 때 한번. 아, 어이씨, 어잉? 상대 실수 개꿀? 니들 스핀으로 한번 기회 잡자. Y축이 좋잖아. 인파가 Y축으로 오는 게 좀 무섭거든. Y축으로 와서 고조스 쓰고 막 이런 게. 상대가 들어올 때 니들 스핀 치자. 니들 스핀 Y축이 은근 좋아요 지금. 아이 까비. 들어와, 들어올 때 써야 되는데. 어? 퀵잡 됐어. 아, 어? 방금 backstep 했나? 어, 좋아. 어, 어, 순간 대처 좋았다. 순간 backstep 했네. 없어, 삼십육. 좋아. 천천히 하네, 재훈이는 뭔가 스타일이. 어, 오브젝트의 벽돌? 파편? 뻥? 김영준도 알고 있어서 안 간 거였고요. 아, 지금, 지금 다 빠졌다. 이거 질풍각 빠지니까 바로 분신으로 안전빵 좋아요. 안 돼! 오, 벽돌! 됐어. 오! 정재훈! 야, 야, 이거 스톡, 스톡 생각해서. 그만! 좋았어! 잘했어! 왜 이렇게 가자이. 야, 씨, 야, 이 단 심판관도 잡아봐. 자, 가자, 재훈아. 좋아, 좋아. 지금 감 잡은 것 같은데. 일, 이, 삼, 사 세트랑 다, 아, 바닥! 바닥! 와, 퀵잡 좋았어. 초기화 할 수 있죠? 강화투척 벽돌 던지고, 초기화 됐고, 바닥, 벽돌. 안전하게 빠져주고, 금을 던지면서, 나이스. 금을 더, 걸렸어. 성물세례 빼야 된다. 어우, 야, 방금 이 단 들어오는 게, 야, 잘하면 이번 콤보에 죽겠는데? 성물세례 콤보에 놓고 사십오 제 박으면 이거 죽지 않아? 남스파가 근데 한 단단 하거든요?
야! 야, 씨발! 뭐야! 어... 존나 아프네. 야, 존나 아프네. 그러니까 왜냐면은 주로 성물세례로 기회를 잡잖아요, 여러분들. 근데 성물세례가 쿨이 이십 초란 말이야. 성물세례로 기회를 잡으면 콤보에 성물세례를 못 써. 근데 성물세례 말고 다른 스킬로 기회 잡은 다음에 콤보 마지막에 성물세례 때리고 저거 사십오 제 박으면 콤딜이 저만큼 뽑힙니다. 그래서 난 죽을 것 같았어. 중갑이어도. 남스파가 던파에서 손에 꼽히는 방어력 높고 에이치피 max가 높은 캐릭인데 죽을 것 같긴 했어요, 저는. 어? 근데 이건 약간 뭔가 스턱 날 것 같은 분위기가 좀 있거든? 콤보 시간이 이렇게 길어지면은 스턱이 어디서? 픽스 나왔나? Hiding? 와, 엄마 씨부랄. 안돼! 제발 이럴 수 없어. 이거 로그가 엑셀 스트라이크 없으면 한 콤에 절대 못 죽이는 상황인 것 같은데 뭔가 풀 스탠딩에도 못 죽일 것 같은데 엑셀 없으면. 킥스 잘 썼다. 도약해서 빠져나가야지. 일단 허물벗기가 있기 때문에 바닥. 아, 어, 그치. 여기선 안 쓰는 게 이득이긴 하다. 완마. 이제 기회 잡으면은 나이스. 나이스. 안정적으로 스탠딩 좀 더 넣고 여기서 이제 띄우자. 그치. 엑셀 버프 걸고 커스 스피어 소닉 엑셀. 그렇지. 휴.